우리 사회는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대한 불안감은 커지고 자녀에게 부담을 줄 수도 없고 준비해둔 자산은 충분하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특히 40대, 50대, 60대 분들께서 혹시 내가 아프게 되면 간병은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으로 상담을 요청하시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간병인 보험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보험은 간병인 보험보다 더 실질적이고 유용하다고 생각되는 상품입니다. 그런 보험이 있어요? 라고 의아해하실 수 있는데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하신다면 내 노후에 꼭 필요한 보험이겠구나 하고 생각되실 겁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보험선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재가급여보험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용어 자체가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 먼저 재가급여라는 개념부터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달 납부하고 있는 국민건강보험, 즉 공적보험 제도 안에는 노인장기요양보험이라는 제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건 사보험이 아니라 국가에서 운영하는 제도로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가입되어 있고 일정 금액을 의무적으로 납부하고 계실 겁니다. 저 역시 납부하고 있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모두 해당이 되실 텐데요. 바로 이 노인장기요양보험 안에 포함된 급여 형태 중 하나가 재가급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재가급여 보험을 이해를 하시려면 우선 국가에서 운영하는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에 대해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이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노화나 질병 등으로 혼자서 일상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국가에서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제도입니다. 기본적으로 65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단순히 나이만 충족된다고 해서 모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건강 상태에 따라 심사 및 등급 판정을 거쳐 급여 대상 여부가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치매 진단을 받으신 경우, 허리, 무릎, 어깨 등 주요 부위 수술 이후 거동이 불편하신 경우, 또는 뇌졸중 등 뇌혈관 질환으로 인해 마비 증상이 있는 경우 등 이런 상황이라면 장기 요양보험 신청이 가능하며 국가에서 방문 요양, 간호, 주야간 보호, 복지 용구 지원 등 다양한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하셔야 할 점은 65세 미만의 경우에도 예외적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치매, 파킨슨병, 뇌혈관 질환 등 노인성 질환으로 인해 실제 상황에 심각한 불편을 겪고 있다면 나이에 관계없이 장기요양 등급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을 하게 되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직접 장기요양 인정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조사에서는 신청자의 실제 건강 상태를 면밀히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스스로 보행이 가능한지, 일상적인 식사나 배변 활동 가능한지, 보호자, 가족과의 동거 여부는 어떠한지, 이런 다양한 항목을 기준으로 해서 점수를 산정하고 그 점수에 따라 등급이 결정됩니다. 등급은 총 6단계로 나누어집니다. 1등급에서 인지지원 등급까지 있는데요. 간단히 요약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1등급은 일상생활 전반에 걸쳐 전적인 도움이 필요한 경우, 거의 누워만 계시고 스스로 움직임이 거의 불가능한 수준일 겁니다. 2등급은 1등급보다는 조금 나은 상태지만 여전히 상당한 도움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이분들도 대부분 누워서 생활을 하시고 스스로 움직이기 어려운 상황이 많으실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3등급, 4등급인데 부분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경우로 비교적 경증에 해당하는 등급입니다. 특히 4등급은 가장 낮은 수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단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5등급 및 인지지원 등급은 주로 치매 환자분들을 위한 등급입니다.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신 경우 5등급부터 시작해서 증상이 심화되면 4등급, 3등급으로 상향 조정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노인 장기 요양보험 등급을 받게 되면 국가에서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지원해 줍니다. 대표적인 서비스로는 방문 요양, 방문 목욕, 방문 간호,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직접 자택으로 방문해서 식사, 세면, 목욕 등을 도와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일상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돌봄이 제공되죠. 주야간 보호센터 이용, 이른바 노치원이라고 불리는 시설입니다. 아침에 차량으로 모시러 와서 하루 종일 센터에서 식사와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저녁에 귀가까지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제도가 있음에도 왜 민간보험인 재가급여 보험이 필요할까요? 바로 자기부담금 때문입니다. 국가에서 비용의 대부분을 지원을 해주지만 일반적인 대상자 기준으로는 본인 부담금이 15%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어 방문요양 서비스 비용이 월 100만 원이라면 이 중 15만 원은 본인이 직접 부담해야 하는 금액입니다. 물론 소득 수준에 따라 감면이 적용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 자기부담금 때문에 서비스 이용을 꺼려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을 겁니다. 서비스는 좋은데 부담금이 아깝다. 매달 내야 하니까 계속 쓰기는 어렵다. 이런 현실적인 이유로 제도가 있음에도 실제 이용하기엔 부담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재가급여 보험입니다. 민간보험인 재가급여 보험에 가입을 해두면 장기요양 등급을 받고 국가 서비스를 이용하게 될 경우 자기부담금에 해당하는 금액을 보험금으로 수령할 수 있고 정해진 금액을 매달 지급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실질적인 돌봄 비용을 매우 효율적으로 커버할 수 있습니다. 즉, 국가 제도는 혜택으로, 민간보험은 그 부족한 틈을 메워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저희 보험선생팀은 현재 시중에 출시된 30개 이상의 재가급여보험 상품을 비교 분석하고 있으며 그중 가장 조건이 우수한 A사의 상품을 기준으로 설계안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여러 보험사를 비교해본 결과 오늘 설명드릴 A사 상품은 구조적으로 상당히 효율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연계 조건이 없고 필요한 담보만 선택적으로 구성할 수 있으며 보험료도 합리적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인 1에서 2등급을 받고 요양원 등 장기 요양시설에 입소하게 될 경우 매월 100만 원을 지급받는 구조입니다. 이 정도 상황이면 본인의 신체 활동이 거의 불가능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녀나 가족이 직접 간병하기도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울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시설 입소가 불가피한 경우 이 담보는 실질적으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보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재가급여 보장입니다. 1에서 5등급 어느 등급이든 인정만 되면 집에서 방문 요양, 방문 간호 등 서비스를 월 1회 이상만 이용을 하시면 매달 50만 원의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월 보험료는 25,309원입니다. 20년간 총 납입하는 보험료는 약 607만 원입니다. 이제 간단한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입자가 65세에 4등급을 받아서 90세까지 25년간 꾸준히 등급을 유지를 하고 매월 재가급여 서비스를 1회 이상 이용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럴 경우 매월 50만 원 곱하기 12개월 곱하기 25년은 약 1억 5천만 원을 지급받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더 일찍 등급을 인정받게 된다면 수령할 수 있는 보험금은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겠죠. 추가적으로 재가급여는 월 50만 원이 아닌 100만 원 이상 구성도 가능을 하며 복지 용구, 주야간 보호센터 이용 시 추가 보장 이런 특약들도 선택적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담보가 많아질수록 월 보험료는 올라가지만 내 상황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설계의 유연함 역시 이 상품의 강점입니다. 그럼 설계사님, 결국 등급 못 받으면 손해 아닌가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모든 보험이 그렇듯 가장 좋은 건 보험금을 받지 않는 겁니다. 즉 건강하셔서 장기요양 등급을 받지 못한다면 그건 그만큼 내 몸이 건강하다는 의미고 자녀나 타인의 도움 없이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상태라는 뜻이겠죠. 자, 그렇다면 등급도 못 받고 해지를 하면 정말 손해일까요? 아닙니다. 이 보험은 무해지 환급형이지만 20년 납입을 모두 마치고 일정 기간이 지난 후 해지를 하신다면 해지 환급금이 발생을 하는 상품입니다. 50세에 가입을 해서 70세까지 건강을 유지하셨는데 이 보험을 해지하고 싶다 하시면 그 시점의 해지 환급률은 약 93.87%입니다. 80세 시점이 되면 환급률은 111%가 나오네요.
즉 20년간 보험료를 납부한 후에도 끝까지 등급을 못 받고 혜택을 받지 못한 경우라면 해지를 통해서 해지 환급금을 돌려받는 선택도 가능합니다. 단 이 보험은 만기까지 그냥 두시면 보험은 소멸하기 때문에 내가 70세, 80세쯤 돼서 건강하다면 꼭 자식들에게 이런 보험이 있다 알려주시는 게 좋겠죠. 오늘은 재가급여 보험에 대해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간병인 보험은 내가 입원해야만 보장이 시작되지만 재가급여 보험은 내가 거동이 불편하고 타인의 도움이 필요할 때 나라의 공적 서비스를 받고 사보험으로 매달 보험금까지 함께 수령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보험료가 부담되지 않는 수준이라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저희 보험선생팀은 매달 수십 개 보험사를 비교하며 고객분들에게 실질적이고 부담 없는 상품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분야별 전문가분들이 고객 한 분 한 분의 상황에 맞춰 맞춤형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